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9장 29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가운데 자신들의 완악함과 죄됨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있는 것에 대한 응답입니다. 유대인들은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멸망당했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 자신들조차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아니었다면 제2의 소돔과 고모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므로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신 구원을 묵상하고 감사하기보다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아니야, 뭔가 부족해 라고 하며 뭔가를 찾고 행위를 내세운다는 것입니다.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오해하지 말고 이것에 감사하며 우리가 구원받고 날마다 깊이 깊이 묵상하고 또 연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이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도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죄됨을 하나님 탓으로 돌리듯이 그렇게 하나님 탓으로 돌리고 핑계댈 때가 많았음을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구원받기 위해 행하는 삶이 아닌 구원받았기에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의 삶 가운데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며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